Some하고 any 차이 설명할게. 잘 들어. Some이건 any건 거의 의미는 똑같죠. 약간의 어떤 뭐 그런 뜻으로 쓰이거든요. 근데 예, some은 언제 쓰이고 any는 언제 쓰이냐 이거죠. 예를 들어서 do you, 너 돈 좀 있니? 그러면 do you have some money일까? Do you have any money일까? 응? Do you have any money? Do you have some money? 둘 중에 뭘까요?
Some.
Some을 쓸까요? Some. 의문문에는 any를 써요. 의문문에 any 쓰기 때문에 여기 any가 정답입니다. Some이 아니고 Do you have any money? 이렇게 되는 거야. 너 돈 좀 있니? 그럴 때. 자, 그 다음에 I don't. 나는 없어요. I don't have. Have 가지다지. I don't have any money. 그럼 뭘까요? 진한 걸로 쓰자. I don't have any money. Not any는 no의 뜻이라고 뭐 배운 적도 있겠지만 no 뭐 이걸 몰라도 not any는 전혀 뭐뭐가 없는 이지. 그래서 나는 돈이 전혀 없어요 그런 뜻이죠. 부정문에도 some을 안 쓰고 any를 씁니다. Any. Any를 씁니다. 부정문에도. 그래서 의문문하고 부정문하고, 예, 의문문하고 부정문에는 some을 안 쓰고 any를 쓴다. 이걸 알아둬야 돼요. 자, 우리가 많이 쓰는 문장으로 한번 해볼게요. Would you like이 뭐니? 주연아, would you like이 무슨 뜻이니? Would like이 뭔지 모르니?
Would you인데요.
Would you like? I would like drink Coke. 그러면 나는 콜라 마시는 것을 원한다요. I would like have a cup of coffee. 그러면 나는 커피 한 잔 하는 것을 원한다야. Would like이 원하다야. 그래서 would you like 그러면 당신은 원하세요 이런 뜻이야. Would you like 다음에 to부정사 생략하고 그냥 목적어를 바로 쓸 때도 있죠. 당신은 원하세요? 뭐를? 뭐 something.
hot to drink 그럼 뭐냐? drink 뜨거운 마실 것, something hot to drink. 이 형용사적 용법의 to부정사가 진짜 형용사보단 뒤에 오게 돼 있어. 이런 경우는 의문문인데 왜 something을 썼냐면 권유나 부탁일 때는 some을 써요. Some을. 그래서 시험에 잘 나, 이것도. 그래서 something hot to drink 이렇게 써야 돼. 왜? 커피 한 잔 하시겠어요? 따뜻한 음료수 한 잔 하시겠어요? 콜라 한 잔 하시겠어요? 이런 거는 부탁이나 권유거든. 자, 따뜻한 마실 것을 원하세요? 따뜻한 마실 거 한 잔 하시겠어요? 이런 뜻이거든. 권유나 부탁에는 some을 쓴다. 이것도 알아둬야 돼. 이해되니? 그 다음에 하나 더. If you have some money. 돈 얘기가 자꾸 나오네. 이해를 돕기 위해서. If you have some money. 그럼 이건 틀려요. 만약에 내가 돈이 좀 있으면 나 좀 꿔줄래? 그럴 때 if 뭐뭐 한다면, 만약에 당신이 얼마간의 돈이 있다면 이런 뜻인데 if 전에는 또 any를 써요. If 전에 any 써요. 그러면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뭐니? 아, if 전에 any 쓰고 의문문에 any 쓰고 부정문에 any를 쓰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 이거 구별 못하는 사람 많은데 여러분은 오늘부터 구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하나 더. 하나 더. When is the most convenient time for you to learn English conversation? 야, 영어 회화 너 가르쳐 주려고 그랬는데 영어 회화 배울 가장 convenient time, 편리한 시간이 언제니? 그렇게 물어봤을 때 아이 뭐 너무 고마워서 아무 때나 좋아 그럴 때 anytime will do 그런단 말이야. 칠판 봐봐. 자, any time will do 그런단 말이야. Do 뒤에 목적어가 나오면 뭐뭇을 할 것이다 하지만 목적어가 안 나오고 do로 끝나면 이 do는 be adequate, be enough의 뜻이야. 충분하다, 족하다, 좋다 이런 뜻이야. 그래서 아무 때나 좋아요 그러면 anytime will do야. What would you like for dessert? 후식으로 뭐 원하세요? 뭐 먹을래? Any dessert will do. Any will do. 아무거나 다 좋아. 아무 후식이나. I'll have the same, same here. 나는 네가 주문하는 것과 똑같은 걸로 주문할게 이런 뜻이거든.
자, any는 긍정문에 쓰였네요. 강조용법일 때. 이런 걸 강조용법이라 그래. 강조용법일 때도 any를 써요. 그래서 any는 긍정문에 쓰일 때 강조용법에 쓰이고, 의문문에 쓰이고, if절에 쓰이고, 부정문에 쓰인다. any는. Some은 일반 문장에 많이 쓰여. 그냥. I have some money. 나 돈 좀 있어요. 일반적인 문장에 쓰이고, 그 다음에 권유나 부탁일 때 쓰죠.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마실 것 좀 드릴까요? 마실 거 원하세요? 이해되지? 권유나 부탁. 그 다음에 일반 문장에는 some을 쓴다. 이것도 같이 알아두면 되겠어요. Some과 any 구별할 수 있겠니? 마지막으로 한 문장만 써볼게. 한번 구별해봐. 지우고. 자, Do you have any pencil? Do you have any pencil? 맞아, 틀려? 너 연필 좀 있니? 맞아, 틀려?
맞아요.
내가 연필을 안 갖고 왔어. 그렇죠? 의문문일 때는 any를 쓰니까 맞습니다. 좋아요. 하나 더. Would you like? Would you like anything to drink? 이렇게 쓰자. 마실 것이야. Anything to drink, something to drink는 마실 것, 즉 음료수를 나타냅니다. 주연아, 보경아, Would you like anything to drink? 맞아, 틀려? 의문문에 any 쓴다 그랬으니까 맞아?
아니요.
아니에요. 권유나 부탁이니까 something을 써야 돼요. Something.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이렇게 돼야죠. 마실 것 좀 원하세요? 드시겠어요? 할 때 이런 표현 씁니다. 주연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